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말라기 일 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아멘. 말라기 시대의 사람들은 일 차 포로귀환으로 돌아온 지 약 백 년의 시간이 지났을 시기에 살았습니다. 그들은 엄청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몇 번의 실족과 넘어짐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을 일으키셨고 그들은 다시 소망을 붙들고 일어났습니다. 여전히 그들에게는 다가올 새 시대에 대한 희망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떠했을까요? 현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런 희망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성전이 회복되고 성벽은 재건되었으나 그들의 현실은 여전히 혹독하였고 그들은 하루하루를 버티는 삶, 그저 생존을 위한 생존의 삶을 살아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 느꼈을 그들의 마음이 바로 말라기서 가운데 하나님과 그들 안에 있는 여섯 번의 오고 가는 논쟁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첫 번째 논쟁은 그 모든 논쟁의 시작이자 또한 나머지 논쟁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 그들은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반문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논쟁은 그 나머지 논쟁, 성전과 제사, 이방인 간의 통혼, 도덕적 타락, 십일조, 하나님의 경외하는 삶 등 이러한 논쟁의 핵심의 본질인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외적인 지표들은 사랑이 붕괴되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다는 것이죠. 즉 우리의 신앙은 결국 사랑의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느껴지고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의 사랑도 마치 우리에게 진부하게 되어버리고 화석처럼 굳어버린, 그래서 그 어떤 감격과 기쁨이 사라져버린 그저 신앙이 이론처럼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고 말하는 이 말을 들을 때에 어떤 감격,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아니면 그냥 어떤 명제처럼 딱딱한 이론처럼 들려지고 있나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는 이 말은 사실 굉장히 역동적인 말입니다. 스바냐서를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가 너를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였고, 아가서에서는 많은 물도 끄지 못하는 불같은 사랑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주께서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반응했던 것입니다. 이 말 속에 그들의 신앙이 어떠한지, 그들의 생각이 어떠한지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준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이렇게 되도록 내버려 두셨던 것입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아냥거림, 적대감, 불신과 회의감이 그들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 장면에는 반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분명한 것은 마치 그들이 사랑의 피해자처럼 이별을 통보하는 것처럼 말했지만 사실은 그들이 사랑의 피해자가 아닌 사랑의 가해자라는 사실입니다. 누가 그 사랑을 배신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닙니다. 바로 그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들 자신이 하나님을 배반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에게 그렇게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에 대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즉 에돔의 운명을 말하시면서 야곱을 사랑하셨다라고 변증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를 어떻게 사랑하였는지 보여줄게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어떻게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관계가 즉 사랑인 것처럼 하나님이 그들을 소유로 삼으셨다라는 것은 즉 그들을 굉장히 사랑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영광스러운 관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신 것은 그 자체가 엄청난 사랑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의 기준은 변하지 않습니다. 상황이나 환경의 어떠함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기준을 바꾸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시느냐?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의 모습이 아니라 오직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선택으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즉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누린 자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원래는 나그네요, 행인이요, 이방인이요, 백성이 아니요, 긍휼을 얻을 수 없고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어떻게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가 되었습니까? 이 은혜와 사랑을 자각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매몰되어 살면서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회의하고 이 패악한 본성을 깨트리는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약한 본성을 깨트리는 힘은 우리가 도대체 어떤 사랑을 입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잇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자각하는 것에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원래 어떤 존재였는지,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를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죄에 잠식되어서 비극적인 존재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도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그 사랑의 경이로움을 나의 지극히 작음과 그분의 크심 속에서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대체 어떤 것인지를 깨닫고 가슴에 새기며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의 한 줄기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의 삶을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라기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물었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혹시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모습이 있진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받은 은혜, 하나님께 받은 구원을 잊어버리고 그저 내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이 있진 않았는지요? 주님, 우리의 연약함이 죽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보낼 때 특별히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를 기억하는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